제이십일 장 이새의 줄기 그리스도가 의 가운데 심판할 것임. 복천년 때에 하나님의 지식이 땅을 덮을 것임. 주께서 기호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모으실 것임. 이사야 십일 장과 비교하라. 주전 오백오십구 년에서 오백사십오 년경.
그리고 이새의 줄기에서 한 어린 가지가 나올 것이며 그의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날 것이라. 주의 영이 그의 위에 머무시리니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능력의 영이요 지식과 또 주를 경외하는 영이라. 또 그로 주를 경외하는 가운데 속히 깨닫게 하시리니 그가 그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 귀에 들리는 대로 꾸짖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의로서 가난한 자를 심판하시고 공평으로 땅에 온유한 자를 위하여 공평으로 책망하실 것이며 또 그가 그 입의 막대기로 땅을 치실 것이며 또 그 입술의 호흡으로 악인을 죽이시리라. 또 의인은 그 허리에 띠가 되며 성실은 그 몸에 띠가 되리라. 이리가 또한 어린 양과 함께 거할 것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울 것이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할 것이며 어린아이가 그들을 인도할 것이라. 또 암소와 곰이 먹을 것이요 그들의 어린 것들이 함께 누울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라. 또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놀며 젖된 아이가 독사의 굴에 그 손을 댈 것이라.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그들이 해하거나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주를 아는 지식이 땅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또 그날에 이새의 뿌리가 있어 백성의 기호로 설 것이라. 이를 이방인들이 구하리니 그의 안식이 영화로우리라. 또 그날에 이렇게 되리니 주께서 두 번째로 그의 손을 다시 펴사 남아있을 그의 백성의 남은 자들을 앗수르에서 그리고 애굽에서 그리고 바드로스에서 그리고 구스에서 그리고 엘람에서 그리고 시날에서 그리고 하맛에서 그리고 바다의 섬들에서 도로 찾으실 것이니라. 또 그가 열방을 위하여 기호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들을 모으시며 유다의 흩어진 자들을 땅 사방에서 함께 모으시리라. 에브라임의 시기가 또한 떠나겠고 유다의 대적들은 끊어질 것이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시기하지 않겠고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오히려 그들은 서쪽을 향하여 블레셋 사람의 어깨 위에 날고 함께 동쪽에 있는 자들을 노략할 것이며 그들이 에돔과 모압에 그 손을 대리니 암몬의 자손들이 그들에게 복종하리라. 또 주께서 애굽 바다의 혀를 온전히 멸하시리니 그의 강한 바람을 가지시고 그 손을 강 위에 흔들어 그것을 쳐서 일곱 갈래가 되게 하사 사람이 마른 신으로 건너가게 하시리라. 또 남아있을 그의 백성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대로가 앗수르에서 붙어 있으리니 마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와 올라오던 날 이스라엘에게 그러하였던 것과 같으리라.